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제가 계란찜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예, 계란찜이라면 그냥 맹물에 해도 되고, 저는 오늘 여기에다가 멸치 액젓, 예, 멸치 액젓이나 까나리 액젓 넣고 이렇게 간을 맞춰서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3분에서 한 4분 정도 이렇게 돌리면 돼요. 예, 가스불에다 올려서 이렇게 저어가면서 해도 되는데, 그냥 저는 오늘 전자레인지에다가 그냥 간편하게 이렇게 돌려봤어요. 예, 계란 두 알에다가 예, 우리 밥 먹는 숟가락 그걸로 액젓을 한 스푼 넣고요. 예, 그리고 후추 조금 넣고요. 예, 맛술 한 스푼 넣고, 그리고 이제 물은 물 좀 들어가야 되겠죠. 그래야 좀 부드럽죠. 예, 물은 종이컵 3분의 1 정도 해서 거품기를 휘휘 져서요. 예, 젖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간을 맞춰 보세요. 근데 이 계란찜 할 때는 액젓 한 스푼에 후추는 조금만 넣으세요. 그리고 맛술 하나, 예, 밥 먹는 스푼으로 한 스푼 넣고, 그래서 또 간이 또 뭐하다 싶으면은 아주 꼬집듯이 설탕을 조금만 이렇게 넣어가지고 휘휘 저어 보세요. 예, 설탕이 들어가면은 모든 음식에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또 이렇게 잘 어울려져요. 예, 그래서 집에 야채 짜투리 있는 걸로 이렇게 막 다져가지고 양파랑 대파랑 또 이렇게 빨간 거는 홍고추예요. <laughs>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파슬리, 예, 좀 남은 게 있어서 조금 넣어봤어요. 예, 여러분들 한번 이렇게 해서 드셔보셔요. 꼭 뭐 계란찜이라면 꼭 새우젓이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개념에서 조금 바꿔서 액젓, 까나리 액젓도 괜찮고 멸치 액젓도 괜찮고, 안 그러면은 간장 이렇게 넣고 물을 이렇게 해서 비율로 맞춰서 계란찜을 해도 아주 맛있어요. 저는 가끔씩 이렇게 액젓을 넣고 간 맞춰서 계란찜 잘 만들어 먹는답니다. 네. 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